내려, 내려, 내려.
내려와. 자기 근처에 사람 봐, 사람 봐. 근처에 사람 봐.
수정 좀 내려, 수정 내려.
오케이, 우리 거. 괜찮아, 괜찮아. 우리 거래, 우리 거. 다 나갔다, 지금. 한 명, 한 명 내려와. 어?
아이씨, 들어갔는데. 아깝다.
유라 수비.
클리어해야 돼, 클리어.
끝까지 싸워, 끝까지 싸워.
내려, 내려, 수정 내려, 수정 내려.
주변 사람 봐, 사람 봐. 자, 압박하자. 오케이. 정비, 정비해. 주변에 사람 봐. 근처에 있는 사람 잡아. 근처에 있는 사람 보고 있어. 오케이, 잡아.
나이스 지원!
공 보면서 가야지, 공 보면서. 한 번 더, 한 번 더.
아우, 아까워. 나이스, 나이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주변에 사람 봐, 주변에 사람. 자기 근처에 사람. 태진, 자기 근처 사람. 뛴다.
나이스 수정.
더 내려와, 더 내려와서 막아야지.
뒤에 사람, 뒤에 사람 봐.
변신.
오케이. 뛴다.
뒤로 왔다, 뒤로 왔다가, 뒤로 왔다가.
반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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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자, 자리 확인. 자, 근처에 사람 봐.
뛴다, 뛴다. 수정 뒤에 뛴다.
수정 뒤에.
수정 뒤에 계속 확인해. 그만 가, 그만 가, 수정 그만 가.
뺏어. 이거 붙어. 이게 다시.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나이스 이은.
수정!
알아, 알아.
알아가, 알아가.
뒤에 줘. 그렇지. 반대 보고. 유라 높다.
슈트.
뒤로, 뒤로, 뒤로.
호흡해, 호흡해. 주변에 사람 봐, 사람 봐. 유라 뒤에 사람 봐. 길게 간다.
뒤에 준비. 뭐 하는 거야, 씨.
유라 위험해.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오케이. 알아 good.
나이스 알아.
수정, 수정.
나이스 알아.
뒤에. 뒤에. 받아줘, 받아줘. 가지 말고 받아줘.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지혜.
나이스.
나이스 지혜.
강하게 붙어, 강하게. 강하게.
아!
아까워. 너무 아깝다.
내려와, 내려. 지혜 내려.
주변 봐, 주변 봐.
지혜 더 내려와.
주변을 봐.
더 내려와. 하프 밑으로 내려와. 거리 유지해, 거리 유지해.
됐어, 지금 붙어, 지금 붙어. 오케이. 지혜 보고, 지혜 줘.
붙는다.
더 빨리 줘야 돼. 둘러싸이잖아.
수비 붙기. 수비 붙기 전에 줘.
알아, 수비 붙기 전에, 수비 붙기 전에.
이건 올라가.
이거 잘 막자. 이거 잘 막아야 돼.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알아. 아니, 아니, 거기 있어. 위험 보라고, 위험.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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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유현 봐, 유현!
앞에 연결, 연결,
유현 봐! 유현 봐!
이거 있잖아.
연결.
어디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혜 내려.
내려, 내려. 잘했어.
좀만 더 힘내. 화이팅, 화이팅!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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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뒤에 한 명 있다. 오케이. 뒤에 내려. 연결, 연결, 연결해줘. 그렇지.
아, 나이스! 유라 나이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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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자, 내리자.
지혜 더 내려오래.
지금 한 칸만. 하프 넘으면 달려들어. 간다.
지혜 더 내려, 지혜 더 내려.
뒤에, 뒤에 내려, 뒤에 내려.
지혜 더 내려.
오케이. 돌아, 돌아. 도와줘, 도와줘.
어우!
잘했어, 잘했어. 알아붙어, 알아붙어. 오케이.
빨리 소리. 위치, 위치.
반대 받아줘.
반대 봐, 반대 봐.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주고 들어가.
주고 가.
주고 들어가.
그렇지. 아, 아깝다.
유라 확실하게. Nice.
Nice.
Nice 유라.
수비, 수비.
사람 봐.
유현, 유현, 유현. 오케이, 오케이. 빨리 봐, 빨리 봐.
수비 없다, 우리 수비 없다.
지혜 nice. 지혜 nice.
앞에 유현을 빨리 봐야 돼.
얼마 안 남았는데.
유현 준비하다가 전환하고 바로 올라가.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뒤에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보고 뛴다.
돈다, 뛴다, 뛴다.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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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져가 유현 가져가.
Nice, nice. 내려, 내려, 내려. 언니. 나와야 돼.
어, 다쳤나봐, 다쳤나봐.
나올 수 있어. 유현 더 내려, 유현 더 내려. 오케이, 들어가. 했어, 했어.
우와!
Clear.
언니 공 봐, 공 봐. 공 보고 가야지.
와 씨.